혼합 4등급 암말들의 1800m 경주 서울의 6경주 출발했습니다. 6번 칸노트가 출발이 늦었습니다. 안쪽에서 2번 성실대로가 초반을 노립니다만 바깥쪽 9번 런던 에이스가 빠르게 치고 나오면서 안쪽 2번 성실대로와 함께 선행 경합에 나섰습니다. 9번 런던 에이스 바깥쪽에서 넘어서기 시작하면서 단독 선행, 안쪽에 2번 성실대로가 2위로 3번 고고가 3위로 따라잡습니다. 5번 트라움퀸이 바깥쪽 4위로 안쪽에 1번 러브오마인과 6번 칸노트가 5, 6위권, 뒷선대는 8번 승리공주와 7번 서부챔프가 최하위로 달리고 있습니다. 9번 런던 에이스가 선두입니다. 이때 바깥쪽에서 2위까지 올라서는 5번 트라움퀸입니다. 5번 트라움퀸이 바깥쪽에서 1마신까지 좁혀내면서 9번 런던 에이스를 뒤쫓고 있습니다. 안쪽에 2번 성실대로는 3위까지 밀려났고 3번 고고는 여전히 4위 자리를 지켜내고 있습니다. 1번 러브오마인이 안쪽 자리 6위권, 그러나 바깥쪽 8번 승리공주가 이때 승부수를 띄우면서 3위권까지 바깥쪽 도약하고 있습니다. 이제 뒷직선주로 종반을 다가서는 시점에서 9번 런던 에이스는 여전히 선두자리를 지켜내고 있고 5번 트라움퀸과 바깥쪽 8번 승리공주, 안쪽에 2번 성실대로까지 4마리가 앞서면서 3코너를 진입하고 있습니다. 3번 고고도 격차를 좁혀내면서 다시 4위 자리를 지켜냅니다. 9번 런던 에이스와 김철호 기수 단독 선두 여전히 1마신 차우세를 지키고 있고 5번 트라움퀸과 김영구 기수가 이때 목차까지 격차를 좁혀냅니다. 8번 승리공주와 유승환 기수, 안쪽에는 3번 고고, 안쪽에 2번 성실대로는 조금씩 뒤처지고 바깥쪽에서 7번 서부 챔프가 올라오는 사이 이제 직선주로 바라보는 말들입니다. 9번 런던 에이스와 안쪽에 3번 고고, 바깥쪽 5번 트라움퀸까지 5번 트라움퀸이 근소하게 앞서 나가기 시작하지만 바깥쪽 두 마리 7번 서부 챔프와 8번 승리공주 두 마리가 빠르게 치고 나오면서 두 마리의 선두 싸움으로 좁혀지고 있습니다. 7번 서부 챔프와 문정균 기수 뒷심을 발휘하면서 여유 있는 단독 선두로 벌려내기 시작합니다. 7번 서부 챔프와 8번 승리공주가 단독 2위로 3위권 접전에는 3번 고고와 5번 트라움퀸.